안녕하세요. 야구역사기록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구십 년대 롯데 타이거즈를 대표하는 타자 젊은 그대 홍현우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롯데자이언츠 역사상 최초의 삼십 홈런 타자 마포 마해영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팔월 십사일에 태어난 마해영 선수는 부산고등학교와 고려대학교를 졸업하여 천구백구십삼 년 이 차 일 라운드에서 롯데자이언츠에 지명되며 프로에 입단하였습니다. 다만 그는 당시 선수들과는 다소 다른 노선을 택했는데요. 프로에 지명되자마자 입단하는 것이 아닌 군입대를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명되고도 이 년 후인 천구백구십오 시즌 케이비오 리그에 데뷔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선수들이 군 문제를 해결하는 나이에 본격적으로 프로 커리어를 쌓기 시작한 셈입니다. 여섯 시즌 동안 롯데자이언츠에서 활약한 후 그는 삼성 라이온즈로 트레이드되었는데요. 이천이 시즌 삼성 라이온즈에게 우승을 가져다주는 끝내기 홈런을 기록한 것을 비롯하여 맹활약을 펼친 후 이천삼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하였습니다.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한 그는 기아 타이거즈로 이적하였는데요. 두 시즌간 기아 타이거즈에서 그는 이전만큼의 활약을 보이지 못하고 엘지 트윈스로 트레이드되었습니다. 하지만 엘지 트윈스에서의 성적은 더 하락했고 결국 방출되었지만 다시 원소속팀 롯데자이언츠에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시즌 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마해영 선수는 커리어 내내 좋은 타격을 보여준 선수였는데요. 롯데자이언츠 시절에도 그랬지만 삼성 라이온즈로 이적한 후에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손에 꼽을 강력한 타자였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시절 가장 압권인 해가 바로 천구백구십구 시즌인데요. 이에 그는 삼 할 칠 푼 일 리의 타율을 기록하며 타격 일 위에 등극하였습니다. 이 기록이 놀라운 점은 이후 삼 할 칠 푼 이상의 타율을 기록한 선수는 십 년 뒤에야 나왔기 때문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시절에 그는 국내 우타자 중에서 최초로 삼 년 연속 삼십 홈런을 기록하기도 했으며 이 년 연속으로 삼 할 타율, 사 할 출루율, 오 할 장타율을 기록하며 아름다운 비율 스탯을 남겼습니다. 재밌는 점은 이천일 한국 시리즈와 이천이 한국 시리즈 모두 마지막 타자가 마해영 선수였다는 점인데요. 이천일 한국 시리즈 때는 삼진을 당하며 팀의 준우승을 지켜봐야만 했지만 다음 해에는 back-to-back 끝내기 홈런을 치며 삼성 라이온즈의 한국 시리즈 우승을 가져다 주었다는 점이 대비됩니다. 다만 기아 타이거즈와 엘지 트윈스로 이적한 후에 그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기에 한편으로는 먹튀라고 봐도 무방한 성적이었습니다. 현역 시절 그는 통산 천삼 타점을 기록했는데요. 이를 통해 그가 찬스에 강한 타자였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더불어 케이비오 리그에서 특급 타자의 척도를 삼는 기준점인 천 타점을 넘겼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통산 안타는 천육백구 안타인데요. 만약 그가 대졸이 아닌 고졸이었고 군대에 가는 대신 병역 혜택을 받아 이십 대 초중반을 공백 없이 활약할 수 있었다면 그도 이천 안타를 넘겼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율 스탯 역시도 조금은 아쉬움이 남는 성적입니다. 대신 파워 하나만큼은 확실했는데요. 순수 장타율에서 이 할 사 리를 기록하며 거의 치면 장타란 파워를 보여주었습니다. 득점 생산력 역시도 평균 이상이었는데요.
말년에 성적이 조금 하락해서 그렇지 전성기 때의 마해영 선수는 손쉽게 백오십 언저리의 득점 생산력을 기록한 강타자였습니다. 이런 활약에도 그는 엠브이피를 단 한 번도 수상하지 못했는데요. 골든글러브도 이천이 시즌에 수상한 것이 전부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의 포지션인 일 루에는 당대 최고의 홈런 타자였던 이승엽 선수나 우즈 선수가 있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오히려 받는 게 기적일 정도입니다. 대신 올스타에는 꾸준히 선정되었는데요. 이천일, 이천이 시즌에는 리그 최고 수준의 활약을 했음에도 올스타에 선정되지 않은 점이 다소 의아합니다. 오히려 부진했던 이천사 시즌부터 이천육 시즌까지 올스타에 선정된 점이 의문입니다. 아무래도 엘로끼 모든 팀에서 활약한 선수인 만큼 인기는 어느 정도 보장되었겠죠? 우승 반지는 이천이 시즌에 획득한 한 개가 전부인데요. 이때 그는 팀의 우승 반지를 가져다주는 back-to-back 끝내기 홈런을 기록하며 강렬한 임팩트를 남겼습니다. 국가대표에는 두 번 선발되었는데요. 그가 국가대표팀에 선발되어 병역 수뢰를 받을 수 있었다면 그의 커리어도 달라졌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진하게 남습니다. 리그 일 위는 일곱 번이나 올랐는데요. 그중 경기수 일 위가 무려 다섯 번이나 됩니다. 수비 부담이 덜한 일 루수라고 해도 다섯 시즌 동안이나 정경기 출장을 유지한 그가 얼마나 건강한 선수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 한국시리즈 때 그는 시리즈를 끝내는 끝내기 홈런을 날렸는데요. 그 덕에 그는 한국시리즈 엠브이피 자리에 올랐습니다. 천구백구십오 올스타전 때는 홈런 레이스에서 우승을 했는데요. 이를 통해 그도 장타자 인증에 성공하였습니다. 커리어 하이 시즌이었던 천구백구십구 시즌, 그는 롯데자이언츠 역사에 남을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때 기록한 삼 할 칠 푼 일 리의 타율과 삼백삼십팔 루타는 역대 롯데자이언츠 단일 시즌 최고 기록인데요. 당시 그는 백삼십이 경기에서 해당 기록을 세웠습니다. 백사십사 경기 체제가 된 현대야구에서도 아직 해당 기록이 깨지지 않았다는 점을 통해 그의 장타 생산 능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에서 데뷔했지만 활약 시즌은 여섯 시즌밖에 되지 않아서 통산 순위에 이름이 든 부문은 많지 않았는데요. 가장 높은 항목이 오 위에 오른 홈런이었습니다. 대신 비율 스탯에서는 어느 정도 상위권에 있었는데요. 장타나 팀 기여도와 관련된 부문에서는 모두 오 위에 올랐습니다. 타율과 출루율은 십 위에 올랐는데요. 순위가 정말 합성한 것 같죠? 모든 부문에서 오 위에 오르기도 쉽지 않은데 한편으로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에서도 그는 순위권에 올라있는데요. 롯데 자이언츠 시절보다 더 짧게 활약한 만큼 누적 스탯에서는 단 하나도 순위권에 들지 못했습니다. 대신 대부분의 비율 스탯에서 오 위 이내에 올랐는데요. 이는 짧은 활동기간의 영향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그의 타격 능력의 정점이 바로 삼성 라이온즈 때였으니 어느 정도 예상 가능했던 결과입니다. 은퇴 후 마해영 선수는 주로 해설위원으로 활동 중인데요. 리그에서 손에 꼽을 수 있는 타자였음에도 프로야구 코치 경력이 없다는 점이 다소 의외였습니다.
이는 선수 시절 연봉 협상이나 선수과 관련하여 여러 구단과의 사이가 좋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 방점을 찍은 사건이 바로 자서전 사건입니다. 본인의 자서전에서 마해영 선수는 프로야구에 대한 여러 비판을 남겼는데요. 그 중에는 금지 약물과 관련된 사안도 있어 해당 자서전은 많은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로 인해 마해영 선수가 프로 구단에서 지도자 생활을 하는 것은 어려워 보이는데요. 지도자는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야구장에서 그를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해봅니다. 마포 마해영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는 이천이십일 시즌 종료 기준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리그 일 위에 오른 경험이 몇 번 있지만 경기수 일 위에 집중되어 있기에 블랙잉크에선 십이 점을 받으며 삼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구십 년대 중후반부터 꾸준히 리그 상위권에 자리했던 타자인 만큼 그레이잉크에선 백사십이 점을 받으며 십팔 위에 자리하였습니다. 군입대로 인한 공백이 없거나 급격한 성적 하락이 없었다면 그레이잉크에서도 더 좋은 점수를 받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통산 성적에서는 평균 이상을 기록한 타자이기에 명예전당 커리어 표준 테스트에서는 사십사 점을 받으며 사십육 위에 자리하였습니다. 롯데 시절 막판과 삼성 라이온즈 시절에 보여준 강력한 임팩트의 영향을 받아 명예전당 모니터에서는 백삼십팔 점을 기록하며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스는 삼십육 점 팔 위를 기록하며 일루수 중에서 팔 위에 자리하였습니다. 통산 성적과 명예전당 통계 모두 평범한 데다가 한 구단에서만 활동한 선수는 아닌 만큼 지지층이 강하지 않다는 부분이 마이너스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은퇴 후 있었던 논란도 있는 만큼 명예의 전당행을 긍정적으로 보긴 어렵지만 야구 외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순수성적으로 판단하면 어느 정도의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이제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마해영 선수는 명예전당에 입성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유일한 이루수 홈런왕 꺼벙이 김성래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야구역사기록실의 영상은 케이비오 리그 경기가 없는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역사기록실이었습니다.